까치가 우는 어느 날 냠냠제주에 귀한 손님이 찾아오셨습니다. 이번 주 제주피플은 제주에서 캘리그라피를 쓰시고 강의도 하시며 책을 쓰시는 캘리애 배정혜 선생님과 냠냠제주에서 만났어요. 지금 촬영 준비 중. 자기소개 부탁드려요.
안녕하세요. 저는 제주에서 캘리그라피 글씨를 쓰고 있는 캘리애 배정혜라고 합니다. 반갑습니다. <laughs>
배정혜 쌤은 제주가 고향이시잖아요. 제주가 고향인 것에 대한 소감 뭐 이런 거?
고향 아닌데.
아, 진짜요?
아, 진짜? 아빠 일 때문에 내려와가지고 제가 중학교 때? 중3 때 내려왔죠. 그래서 중학교 때 내려와서 그때부터 쭉 살았으니까 거의 제주 사람? 육지것 반, 제주것 반. <laughs>
어때요? 제주도 사는 거에 대해서?
어릴 땐 되게 싫었는데 요즘은 좋은 것 같아요. 대부분 아마 제주 분들이 느끼시는 걸 거예요. 어렸을 때 대학 때까지, 대학 졸업하고 나서도 제주도 너무 싫어서 여기 떠나고 싶은데 떠날 방법은 없고, 근데 살아보고 나이 들고 또 요즘 너무 좋아지니까 여기 참 좋은 것 같아요. 요즘 오히려 육지분들이 부러워하는 것 같아요.
저 캘리애님에게 캘리란 무엇인지.
인생의 터닝 포인트? 인생을 확 바꿔놨으니까. 책을 한번 내보지 않겠냐고 하셔서 이제 계속 얘기를 하다가 지금까지 계속해서 책이 나오고 연결이 되고 또 많은 분들도 알게 되고 계속 제가 다른 사람들에게 영향을 받으면서 살았던 사람이 이제는 누군가에게 영향을 줄 수도 있는 사람이 됐다라는 그게 참 큰 것 같아요. 참 많은 걸 배우고 있습니다.
캘리를 하면서 가장 보람되었던 순간이라고 하면?
예전에 캘리그라피 글씨 써드리는 행사 갔었을 때 어떤 여자분이 이제 남편분 생일이라고 생일 축하 멘트를 좀 써달라 그러셨는데 써드렸더니 우시더라고요. 그래서 깜짝 놀라서 왜 그러세요? 그랬더니 이걸 보고 좋아할 남편의 얼굴을 생각하니 너무 좋다고 그러셔서 저는 그때 그 순간이 아직도 기억에 남아요. 꽤 오래전 일인데도 그때가 가장 행복했었던 것 같아요.
제주에서 특별히 좋아하는 장소와 그 장소가 주는 매력을 알 수 있을까요?
가을 풍경 볼 수 있는 새별오름 좋아하고요. 그리고 2호 태우 해변, 노을 볼 때 그때가 참 좋아요.
제주를 여행하는 사람들에게 한 권의 책을 추천한다면?
제 책을 추천해도 되나요? <laughs> 제가 작업했던 시집 중에 최근에 나온 다시라는 시집이 있어요. 그래서 거기 좋은 시들도 많이 있으니까 가을에 시 한 편씩 읽으시면서 여행하시면 좋으실 거예요.
냠냠제주 마말랭 중에 가장 좋아하는 것은?
저는 땡귤 좋아해요. 다 좋지만 땡귤이 참 맛있더라고요. 저는 잼처럼 빵에 발라 먹기도 하고요. 그리고 탄산수 넣어서 시원하게 마시기도 해요. 땡귤 마말랭 세아 씨에게 소개를 해주고 싶은데요. 아마 지금 드라마 촬영 중일 거예요. 그래서 비타민이 많이 필요할 건데 세아 씨 곧 보내드릴게요. 유튜브 영상 찍는데 소리 녹음 때문에 되게 그렇더라고요.
네. 그쵸. 아, 유튜브도 하세요? 헉, 팔로잉 해야겠다. <laughs> 유튜브는 그러면 글자로?
네, 캘리그라피.
라이브 하는 게 유튜브로 올라가는 거예요?
그렇게 편집, 요즘은 따로 찍을 시간 없어서 그렇게 편집하긴 하는데 그렇게도 하고 따로 찍기도 하고.
이번에 배정희 선생님의 신간 다시라는 시집을 선물로 주셨는데요. 그 책에 멋진 글귀도 적어주셨어요. 오름 올라가서 읽으면 정말 좋을 것 같아요. 그럼 다음에 또 만나요. 안녕. 냠냠제주.